화염 구간, 냉기 구간도 해줘.
아, 누구니 2K 외치지.
화염 구간, <laughs> 냉기
알았어.
야, 근데 나 방금 꽃잎 폭풍을 꽃잎 찌르기라고 말했었는데.
구간.
<laughs>
<laughs>
뭔가
나는
무슨 소리?
이상하다.
어둠에서 올라온 과연의 흑마법사 후냐냐! 축생들아 내 이름을 불러라! 파이어! 천원 파이가 역법사 마법진 드래곤의 심장!
뭐야, 지금 한 거야? 어. 어.
파이어!
미안해. 돈이 그렇게
아, 미친.
파이자!
벌고 싶었어요.
아, 제 빨리 잘 들어줘,
파이자!
빨리 계속해.
저거.
파이자!
계속해야지 던진대.
아, 지금 개웃겨.
받아라 화염구 파일레어! 나 생명전화.
아,
아 힘들어. 아 힘들어. 아 잠깐만 나. 아, 잠깐만 분리다가. 아 잠깐만 이거 이상해. 아, 잠깐만 힘들어.
아, 방송사고 날 뻔.
<clears throat> 아, 웃겨.
아 잠깐. <coughs> 아 뭐하지 이제?
저게 뭐야?
아 이제 뭐하지?
그냥 당신의 역량은 그 정도였던 것인가?
파이어. 브루파이가
저것도 뭐야?
지옥에서 올라온 냉기 블리자가.
그룹 아이가
아,
그래파이가 뭐야?
누가 말하고 있는지. 아,
내가요.
호냐냐, 호냐냐가 거의 말하고 있어.
아,
어, 뭐야, 이거.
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
오지 마.
내 지금 뒤에 다 막힌 거 봐.
야, 뭐하라.
어이가 없네.
뭐야, 준이님 피해 그래.
지금 바로 눈을 떠라 바락각성 파이어. 받아라 파이가. 블리자가
에오스야, 힐해야지. 에오스, 에오스 힐해야지.
받아라 지옥의 똥덩어리.
힐해야지. 그래. 아, 그거 뭐야?
오 받아라.
흑마 품이 없어.
냉기 구간에 급 겸손해진다.
아빠가 술 마시지 말래.
아, 자꾸 까먹네.
일단 것은 나한테 간지러울 뿐이다.
아, 안 맞았잖아.
그런
이게
안 맞았잖아.
짜잔.
안 맞았으니까 간지럽지.
간다. 지옥에서 올라온 냉기. 아 여기 어디야? 아 너 저리 꺼져. 아 잠깐만. 니가 저리 가. Fire.
아, 여기가 아니잖아.
Fire.
아,
Fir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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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파이가
아,
여기서 올라온 냉기 블리자가 썬더.
어떡해.
천상의 언어 천사 언어
아, 뭐야, 그거 의미를 모르겠어.
드래곤의 심장. 아 나 열심히 했다. 아 힘들어. 아 힘들어. 목 쉬었어.
어, 뭐야, 교수님 왜 그래.
파이자 파이자
아, 저 실수로 성전 켰어요.
파이. 뭐야? 난 블리자다. 블리자다. 뭐야? 뭐가 아,
에오스야, 힐해야지.
플랜티코어다 힘을 다해 숨다해 숨다
<laughs> 노래를 불러.
깨야 우린 내일을 만든 거야. 플랜티코어도 하늘 아래 둥글게
아, 뭐야, 저 내가 아는 노래였잖아.
벽에 새겨져 있는 Maybe we do 달려
뭔 노래 부르는 거야? 어? 저 아틀란티코. 어.
오.
Maybe we do 달려 파이어! 즉성전환!
아, 망했다.
아, 치우진.
아 힘들어. 아 힘들어. 부르면 미안 살짝.
아, 치우진.
<laughs> 누가 바뀌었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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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난 누가 안 기었으면 좋겠어.
왜?
어, 그거 대쉬 하려고. 물따라 마력각성!
오늘 사람은
지옥에서 올라온 파이어! 천사연.
냉면한테 하면 되지, 냉면.
냉면한테?
냉면은 저기 아예 안 물리거든.
아, 그렇네? 와자보다.
어, 나 죽겠다.
지옥의 불덩어리!
아야, 히, 아힐.
왜 죽어?
지옥으로 갔다.
뭐야, 왜 죽었어? <laughs> 아, 지옥 주문 쩔었다.
체력이 없었어.
뭐야. 살릴라 했는데, 이럴 수가.
지옥에서 올라온 우리 저자! 아, 나는 레드 드래곤의 후손이다! 이 자식들아.
아, 진짜 미치겠.
야, 야, 레드 드래곤 말고 투명 드래곤을 해주면 안 돼? 투명 드래곤 짱 센데?
그러니까.
냐냐가 울부짖었다.
나는 루인가를 쓸 것이다.
프렌 약간 진짜 울부짖겠.
겨우.
엄마가 시끄럽다고 했다.
<laughs>
아,
엄마가. 파이가! 파이어! 지옥에서 올라온 화염덩어리를 맛봐라!
당신 왜 그리 지옥을 좋아해?
파이가! 원래 지옥이야. 아, 인생은 지옥이라고.
이런 거야.
이상한데? 지구가 멸망했어! 잠깐만! 이상한데? <laughs> 잠깐만.
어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니, 잠깐만.
아, 난 안 죽을 거야.
뭐야.
살았네.
냉면, 냉면, 님이 바꿔 죽인겨?
가영님 좀 더 저 끝으로 하면 안 맞는다.
<laughs>
<laughs>
님이 바꿔 죽인겨?
파이어! 전사의 언어! 신속한 법! 지옥의 불덩어리!
그냥,
잠깐만. 야, 누가 딜해주면 안 돼.
A 쪽을, 아, 갈게, 내가.
뭐야, 아자님도 죽었잖아.
우후!
뭐야.
어, 아자님.
뭐야, 몰랐어.
가영님이 살려야지.
아자님 피하다가 당. 아, 됐지.
아, 박수.
살렸는데 끝났네. 와.